구주께서 부르되 오늘 오라 하시니 올 수 있는 기회에 긍휼함을 받으라. 널 위하여 비치는 주의
2022년 8월 13일 오늘은 제가 여러분을 초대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를 보러 한번 웬만하면 오십시오. 언젠가 하면은 여기 지금 초대장을 첨부해서 올려드릴 거니까 잘 보시고 8월 20일입니다. 오실 곳은 세종입니다. 그날 제가 여러분을 왜 모시느냐, 무슨 일이냐, 지금도 보고 계시죠? 다름이 아니라 벌써 10년째 되는 것 같으네요. 10년 동안 저는 지금 여기 나오는 이 어린아이를 친손녀처럼 끼고 가르쳐 왔습니다. 얘가 지금 4학년이나 3학년인 것 같네요. 3학년 때 같으네요. 대청댐 청남대에 갔을 때의 영상인데 저때 전에 만났어요. 원래는 제 생모가 살아있을 때 4살 때 만났어요. 제 생모가 5살 때 세상을 떴습니다. 제가 5살 때. 그 후 저렇게 다시 만나서 세월은 10년이 갔는데 이제 책을 내었습니다. 제가 쓴 책이에요. 책이 어떤 책인가? 아이, 고등학교 학생이 쓴 책이니까 전문가들이 보시기에는 많이 부족하거든. 뭐 넘치지요. 그런데요, 고등학생으로 저 정도 제 정도의 말과 글을 쓰는 아이들은 내가 알기로는 국내에 없지는 않을 테고 하여튼 거의 없습니다. 쟤는 아나운서 지망생이에요. 아나운서보다 처음에는 일기예보를 하는 그 기상캐스터, 그게 꽂혔던 모양이에요. 그 결국은 아나운서다 해서 지금은 아나운서 지망생으로 방송활동 잘합니다. 고등학교 3학년인데 학교에서 방송부에서 아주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이제 고3이니까 끝나요.
한국 원산지의
제가 가르친 게 뭐냐?
교목 침엽 교목으로 구분해서
성경을 한 곳 보고
나무 전체가
여러분을 초대하는 말씀을 계속해서 올리겠습니다.
식재되어 집중적인 관리를
잠언 9장에서
아이고야. 응. 그러게요.
8절, 9절 이렇게 볼 겁니다.
게다가 이거
7절도 잠깐 보자고요. 거만한 자를 바로 잡으려다가 오히려 모욕을 당하고 악한 자를 책망하려다가 오히려 약점만 잡힌다.
네.
거만한 사람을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 것이다. 너는 오히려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러면 그가 너를 사랑할 것이다. 9절입니다. 지혜 있는 자를 가르쳐라. 그러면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다. 의로운 사람을 가르쳐라. 그의 학식이 더할 것이다. 제가 10년 동안에 그야말로 산전수전 다 겪었습니다. 무슨 일로 이 아이를 지금 말 잘하고 글 잘 쓰고 영상 잘 만드는 아나운서 지망생으로 기르는 과정에서 아까 말했죠. 엄마가 돌아가셨다고. 그러니까 환경이 얘가 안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저를 관심을 갖는 저를 그렇게 잘 따랐어요. 따르니까 모든 것이 하얀 스폰지와 같아서 물감을 뿌리면 뿌리는 대로 쪽쪽 빨아들였습니다.
TV에서 봤는데요. 막 이러더라고요.
그렇게 자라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영상을 보시게 될 건데요.
많은 걸 경험했습니다. 국내, 박물관, 유적지, 하여튼 문화, 관광 이런 쪽, 그리고 해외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 것이 하나로 뭉쳐진 것이 지금 옆에 제가 몇 권 가지고 있는데요. 아까 다시 한번 띄워드리면 이 여고나래라는 책입니다. 그거 띄워드린 데에는 여고나래 이런 글씨를 지우고 초청의 글이 들어가 있죠. 바로 이 책을 내게 되었습니다.
오, 가야 돼요.
8월 여름은 제가 외부에 영상 촬영 나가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해마다.
레드 방송.
그런데 이번 주간에는 영상 촬영 일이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 내일 연속으로 전 MBC 앵커 하던 김헌태 앵커가 옵니다. 와서 이 학생을 인터뷰를 할 거예요. 저도 인터뷰를 받게 돼요. 오늘 두 편. 내일은 프리랜서 아나운서 이우경 씨가 와서 우리 아이하고 저하고 둘을 인터뷰를 합니다. 그러면 15분, 20분 정도 하겠죠? 이런 영상들을 만들어지는 대로 제가 주일날 영상교회만 보내드렸는데 이걸 자주 보내드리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갈지도 몰라요. 그런 다음에 돌아오는 토요일, 여기 지금 초대장에 있는 대로 토요일에는 1시간 정도 미래세종일보 창간 6주년 겸 박미소 작가 등단하는 첫 작품 여고나래 출판기념회를 갖습니다.
거기가 뭐지?
세종시 종촌동 복합 커뮤니티 센터 4층이에요. 거기는 장소가 한 200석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띄워 앉으라고 그래서 한 100분 정도 초청을 했는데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들어가서 여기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clears throat> 공개적으로 제가
접견실.
우리 인성학당을 사랑하시는 분들과 영상교회 TV를 사랑하시는 분들을 초대하는 말씀을 올립니다.
TV 왜 이렇게 작아요?
닭거리 TV도 없고.
100석은 앉을 수 있는데 200석 중에, 그런데 그 중에서 50석이 채워질지 70석이 채워질지 100석이 채워져서 자리가 모자라면 뭐 200석짜리니까 충분해요.
가봐야겠네요. 빨리 와요.
거긴 <clears throat> 오케스트라 연주도 해서 제가 가본 적이 있고 그런 곳이에요. 멀지만 웬만하면 이런 일이 거의 드뭅니다. 무슨 일이냐? 어린아이가 자라서 여고생이 책을 냈다.
데는요 1억 5천만 원 줘도 못 줄 것 같아요.
책 제목은 할아버지와 여고생 손녀의 인문학 대화입니다. 인문학 대화 여고나래.
얼마 정도 될까요?
인문학 대화 여고나래.
네, 여기는 식당.
책이 그런데 대중성은 약한지 몰라도 희소성과 가치는 찾기 어려울 정도로 얘가 글 잘 씁니다.
빨리 시장 빨리 보고
말도 잘합니다. 지금 프로 아나운서에는 못 미치지만 웬만한 신참 아나운서 이상으로 지금은 이렇게 애기가 아니에요. 지금은 숙녀예요. 다 컸어요.
아, 올라가니까 내가
그날 여러분 와주시면서 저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오시면 여기가 어딘데 서울서 뭐 부산에서 혹은 제 <clears throat> 시청자들이 전국의 목사님들이 혹은 장로님들이 혹은 영상 보시는 분들이 멀잖아요.
대통령 거실.
멀어서 오시기 쉽지 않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알려는 드려야지.
아, 저 숨쉬.
오시게 되면 2시라서 그 식사는
여기 수면방송이네. 여긴 침무실?
아예 거기 뭐 간식도 못하게 한다네요. 아직도 코로나 기간 중이라 그런 조건으로 대관이 됐대요. 그래서 기념 타월하고 가시면서 드시라고 요만한 예쁜 뭐라 그래 그걸 뭐 케이터리 뭐 하여튼 야채 컵이라나 뭐 그런 게 이쁜 게 있어요.
책이
저 많이 봤어요.
또
그거는 미소가 자기 용돈을 절약해서 드린답니다. 그리고 이 책을 한 권씩 꼭 드려야 되는데 이 아이가 앞으로 무엇이 될지 모르니까 책을 드리는 게 이게 만만찮은가 봐요. 왜 그런가 하면 얘가 나중에 무슨 국회의원이 되려고 하면 책을 공짜로 줬다 하면 선거법이 어떻게 되는가 모르는데 알아본다 그래서 아마 괜찮을 듯 싶어요. 이건 확정적은 아닙니다. 책도 한 권씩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
아침 식사.
왜? 이게 가서 버려질 것이 아니라 읽혀질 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를 위한 기도가 되고 읽어주시면 그것이 아이에게 걸음이 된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초청드리면서 <clears throat> 그날 행사는 한 60분 정도 진행이 될 건데, 60분 진행되게 되면 그러면은 뭐 그렇게 국내 프로급 아나운서 앵커 출신이 사회를 하니까 묵직하고 잘하긴 잘합니다.
가서 오, 이런 데다.
예. 그리고 내 후배들도 몇 사람 올 거예요. 그 방송부 애들이에요. 세종 양지고 방송부 애들이 올 거예요. 오게 되면.
또 있었다.
그리고 우리 참사랑 친구들이라고 있어요. 한 서너 명이 또 연주도 할 거고, 누가 무슨 명창도 한 분 온다고 그랬고, 뭐 순서는 그날 오시면 아시겠지만, 그리고 시장님이나 의장님이 창간 7주년이니까 그쪽에 축사를 하고, 우리 이어지는 2부에서는 최교진 세종시 교육감, 얘가 4학년 때 첫 당선이 돼서 사회를 보게 맡긴 그런 영상이 그날 이제
여기 겨울이 진짜 예쁘다. 여기는 간이 주방? 왜 음식이 없지? 저거 진짜야. 이웃집실. 실. 여긴 어디지? 가족 사무실.
박미소 10년 공부라고 하는 12분 영상에 그 다 자막자막 들어갑니다.
여기 한번
오셔서 축사해 주실 거고, 도한호 전 침례신학대학교 총장님, 뭐 2년 연임하고 3차도 한 2년 하신 분이죠.
미용실.
아주 덕망이 있으신 분이 어릴 때부터 얘를 알아요. 같이 북콘서트도 하고 그런 영상도 있어요.
손님 사무실.
오셔서 축하해 주실 거고, 얘가 이렇게 자라는 데 있어서 극진하게 아이 성장하는 걸음이 돼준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 사랑의 인추협, 사랑의 일기 대표도 오실 거고, 하여튼 이래저래 행사가 많아요.
아, 왜 이렇게 아빠가 길 잃어버리게 생겼어요, 아빠. 옷이. 네.
저는 그 행사를 끝으로 얘는 이제 시집 보내는 <laughs> 마음으로 출가시키는, 아니 그러니까 인성학당 일단 졸업장을 주는 겁니다. 공부는요 아직 멀었어요. 사실은 공부할까 앞으로 더 많죠.
저요? 왜 이성이
이 책 제목 여고나래처럼 이제 날갯짓을 하고 첫 날개로 세상을 향해 날아가는 그러한 단계입니다.
님 부인.
얘는 이 책을 쓴 동기에서 제가 그렇게 가르친 거 아니에요. 얘가 이렇게 컸어요. 저하고 한 10년 이렇게 늘 어울리다 보니까 본 게 말하고 글 쓰고 영상 만드는 거, 책 독서하는 거. 우리 집은 그냥 책 집안이에요.
환경이 글쓸 환경, 제가 영상 또 이렇게 작가 하잖아요. 영상 만드는 환경, 또 어디 가서 리포터 하는 그런 환경이에요. 그 속에서 한 10년을 자라다 보니까 이렇게 이 책이 잘 나왔습니다.
다무기는
그래서 첫 권에
넘어가 이것도.
여는 글에서 얘가 말하기를 사람 사는 사람이 궁금하고 더 나아가서 세상이 궁금해서 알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알고 싶은 무한한 호기심, 미래에 대한 관심, 어떻게 내가 대처할까, 이런 걸 공부한 과정을 쓴 것입니다. 이 책이요, 여러분의 자녀에게 선물하면 잘 읽을라나 몰라. 요즘 아이들이 좋아하는 책이 그게 다릅니다. 그런데 이런 인문학 계열의 친구, 고등학생이 쓴 책이다 하면 아이들 꼭 읽히면 좋고, 특히 엄마들 보시면 좋아요. 아, 이 아이가 어떻게 컸다라기보다 어떻게 커가고 커오고 있는가, 이러한 것은 엄마들의, 아버지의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게 많이 있습니다.
저기 누가 계시는데 누구시지?
특히 그날 오시면 <clears throat> 참으로 많은 것을 생각해 보실 수 있는 날이 될 것입니다.
할아버지, 여기는 수영장이네요.
오셔서 좀 힘드시겠지만 토요일이니까 바람 쐴 겸 세종 신도시 미리 오셔서 호수공원도 한번 돌아보시고, 우리는 2시부터니까 오셔서 박수도 쳐주시고 만나서 뭐 사인도 하나 받아서 책에 지금 받고 싶으면 가져오면 얘가 사인해 드릴 거예요.
여기 있는 분들은 다 누구세요? 사람들은 아니고요.
저도 만나보시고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라는 곳이 많지요. 전국 관광지, 유원지, 피서지, 바닷가, 들, 산, 극장, 그리고 이런저런 모임 많지만 희소성, 얘가 뭐 대단하다는 얘기는 할 수도 없습니다. 이제 시작하는 아이니까.
너무 좋겠.
어떻게 제 친손녀가 아니잖아요. 엄마 없던 아이를 저 때부터 시작해서 학교에 끝나면 태워와서 책 읽기부터 가르치고 일기 쓰기 가르치고 말하기 어떻게 가르쳐서 어떤 책이 나왔는가, 모쪼록 여러분이 응원해 주시면 얘가 뜻하는 바 세상에 날개를 펴고 날아서 세상을 두루 다니면서 빛을 낼 거예요. 무슨 향을 낼 거예요. 무슨 사람다운 향기. 그리고 여러분이 박수 한번 쳐준 것에 대한 10배, 20배의 그 세상에 박수를 받는 자식도 낳고 또 제자들도 가르치고 이렇게 하지 않을까. 예, 여러분 모시겠습니다. 한번 오십시오. 그냥 의미 없는 그런 길이 될지라도 그냥 드라이브 삼아서 오시던가 기차 타고 오시던가 꼭 와주시기 부탁드리면서, 이게 청남대에 갔던 옛날 것을 보면서 오늘 이제 얘가 어제 왔었어요. 어제 왔고 그 순서에 따라서 그날 작가 인사해야 되잖아요. 그거 제가 정리해서 원고 가지고 온다고 했거든요. 오늘 또 촬영이 있습니다. 계속 한두 주간은 그날 촬영한 것도 뭐 있고 할 것도 있고, 그동안에 이제 오늘 내일 뭐 촬영하는 것도 있고, 이번 주에는 거의 매일 보내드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다음 주에도 또 보내드릴 게 있고, 그보다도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여러분 뵙고 싶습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분들은 전에 저하고 인터뷰를 한번 했거나 제 영상의 행사에서 저를 만난 분들만 보내드립니다. 저를 만났을 때 그냥 지나간 분들은 이런 영상을 안 보내드려요. 한 번씩 인터뷰를 한 분 중심으로, 그리고 목사님들 그저 몇 분 연락처 아는 분들 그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 8월 20일 세종입니다. 오셔서 반갑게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진한 감동의 시간이 되리라고 이렇게 믿고 초대드렸습니다. 예, 그날 뵙겠습니다. 못 뵙는 분들은 가고 싶은데 못 갔다든지 빈말이라도 뭐 댓글 하나 남겨주시면 좋고요. 예.